보이네? 배웠던 거랑 살짝 달라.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지? 지수 combination 영부터 지수 combination 지수까지 더한 게 이의 n승이야. 그런데 지수 combination 일부터로 되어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지수 combination 영이 일이니까 요 녀석 지수 combination 일부터 지수 combination 지수까지 더한 것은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이라고 봐야 되겠네. 맞아? 이게 이천보다는 작고 천보다는 크단다. 뭐 사실 일은 뭐 별 상관없기는 한데 이 문제에서는 천일보다 크고 이의 n승 이천일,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 외우고 있지? 그래서 얘는 십이어야 되겠네. 십. 시그마 모양으로 나와 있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그치? 요거 일단 좀 뭐 나열을 해볼까? 오십부터 구십까지, 구십구까지 대입해가지고 다 더해달라는 소리거든? 구십구 씨 오십 더하기 구십구 씨 오십일 더하기 구십구 씨 오십이 이렇게 쭈루룩 다 구십구까지 더해달라. 그럼 이게 뭐야? 그치. 얘는 후반부지. 맞아? 전반부, 후반부 이거는 개수가 똑같아야 돼. 앞뒤 개수가 똑같아야 된다고. 오케이? 구십구 씨 영부터 더하기 구십구 씨 일 땡땡땡 해서 구십구 씨 구십구까지 다 더한 게 이의 구십구 승인 거잖아. 맞지? 구십구 씨 영부터 구십구 씨 구십구까지 전체가 몇 개? 백 개. 맞냐? 백 개. 그러면 전반부는 앞에 오십 개고 후반부는 뒤에 오십 개란 말이야. 그치? 앞에 오십 개가 되려면은 뭐부터 뭐까지, 뭐까지 해야 되냐? 구십구 씨 영부터 해가지고 구십구 씨 사십구까지 해야 오십 개잖아. 영부터 사십구까지 오십 개. 그러면 뒤에 오십 개는 여기가 사십구에서 끝났다. 그러면은 구십구 씨에 오십부터 해가지고 구십구 씨 구십구 이렇게 해야 또 오십 개인 거잖아. 맞지? 구십구 씨 오십부터 구십구 씨 구십구까지 정확하게 오십 개 후반부가 맞다 이거야.
됐니? 그러니까 얘는 얼마다? 얘는 전체가 이의 구십구 승이니까 이것은 그것의 절반인 이의 구십팔 승이고 요 녀석이 이의 구십팔 승이니까 로그 이의 이의 구십팔 승. 그래서 구십팔이 앞으로 나가고 얘는 일이 되니까 구십팔이 되겠지, 답은. 삼 번 잘 봐야 되겠지? 지수 combination 영부터 지수 combination 지수까지 더하고 있는데 빠짐없이 다 더하고 있냐? 아니지. 짝수부라고 봐야 되겠지? 그치? 짝수부. 그래서 이 녀석은 이의 n승의 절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다. 이렇게 될 것이고 얘가 백이십팔이다 가 되겠지. 백이십팔은 이의 칠 승인가? 그치? 이의 육 승이 육십사, 이의 칠 승이 백이십팔, 이의 팔 승이 이백오십육 이렇게 될 거니까 이의 칠 승이 될 거야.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이 칠, n은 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 어렵지 않아요. 우리는 이미 앞에서 다 설명했다고, 설명 들었다고. 시그마 R은 영부터 십오까지. 그러면은 십오 씨알 무조건 나와야 되고요. 그치? 여기에 예를 들어서 구의 R승 이렇게 나와 있다 라고 하면은 없는 상태. 결과가 뭐야? 그래, 십의 십오 승. Understand? 자, 근데 당연하게도 여기 있는 게 곱해져 있는 거야. 얘랑 얘랑 곱해져 있는 거라고. 알았지? 자, 시그마 같은 경우에 시그마 뭐 K는 일부터 십까지 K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K하고 이 시그마 기호하고 곱해져 있는 거야? 아니야. 이건 곱해져 있는 게 아니야. 요 뒤에 있는 것을 더해라 라는 뜻인 거거든. 뒤에 있는 것을 대입해가지고 더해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녀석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이렇게 쓰면 안 돼. 다른 거잖아. 완전 다른 거잖아. 그치? 근데 얘랑 얘랑은 그냥 곱해져 있는 거라니까. C라는 기호가 있는데 십오 씨알 있는데 뒤에 이렇게 구의 R이 얘가 뭐 여기 있는 것을 뭐 어떻게 해라 그런 뜻이 아닌 거고 그냥 이거 곱하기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녀석은 구의 R승 십오 씨알 같은 말인 거지. 얘도 십의 십오 승이야. 이해하냐? Understand? Understand? 그러면 요걸 조금 더 조금 더 복잡하게 한다면은 이렇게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 여기 뭐 삼의 R승, 그 다음에 여기에 이의 R승, 뭐 하나 더해? 좋아. 오의 십오 마이너스 R 이렇게. 이건 뭐야 그럼 결과가?
삼의 R승하고 이의 R승은 계산이 돼? 계산이 돼. 된다고. <laughs> 질문이 아니고 된다고. 응? 삼의 R승 곱하기 이의 R승은 뭐야? 육의 R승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녀석은 R승, R승 이렇게 돼 있으면 육의 R승으로 하나로 합쳐서 생각하면 돼. 십오 씨알에 육의 R승 오의 십오 마이너스 R. 오케이? 그럼 뭐냐? 그렇지. 십일의 십오 승 이렇게 되겠지. 됐니? 그래서 좀 복잡하게 이렇게 생긴 거 시그마로 고쳐보면은 좀 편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다. 여기는 구의 일 승이 있는 거고 구의 이 승, 구의 십일 승. 여기에 일, 이, 십일까지 커지고 있지? 여기 앞에 구의 영 승이 좀 생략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지? 시그마로 만들어 보면 시그마 R은 영부터 시작해서 십일까지, 그 다음에 구의 구의 R승 이렇게 쓸 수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곱하기 십일 씨 알 이렇게. 어때? 그러면 여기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처음 거 나와? 일 집어넣으면은 두 번째 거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은 얘 나오고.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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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잖아. 시그마로 잘 표현했다. 그럼 얘는 뭐라고? 그렇지. 구 플러스 일에 십일 승 이렇게 되는 거라고. 십에 십일 승. 자, 비슷한데 얘를 또 시그마로 고쳐보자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얘는 부호가 바뀌고 있잖아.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부호가 바뀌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홀수승 할 때는 마이너스고 짝수승 할 때는 플러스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 그럼 얘는 시그마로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시그마 R은 영부터 십까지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이의 일 승이고 플러스 이의 이 승이고 여기에 플러스 또 이의 영 승이 있다고 볼 수 있잖아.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의 R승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 R에 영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의 영 승, 그 다음에 뭐 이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의 이 승 이렇게 되면서 저절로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없어지잖아. 아, 뭐 플러스로 없어진다고? 플러스로 바뀌잖아. 그지? 그러면서 이제 뭐 삼 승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의 삼 승 되니까 이거 요렇게 요렇게 될 거 아니야, 저절로. 요렇게 쓰고 그 다음에 십 씨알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녀석은 일에 십 마이너스 알이 생략되어 있는 걸로 보면 되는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의 십 승이라고 보면 되겠지. 마이너스 일의 십 승이니까 일이다 이거야. 똑같은 건데 그냥 표현만 다른 거야. 에프 일부터 에프 십까지 지금 더하고 있는 거야. 에프 일부터. 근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겨 있는 거지. 자, 시그마 모양으로 저걸 써주면은 이거잖아. 시그마, 시그마. 쟤 뭐 x니까 뭐 x로 써줄까? 그래. x가, x가 일부터 십까지. 그 다음에 에프엑스인 거거든. 맞지? 시그마 x는 일부터 십까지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가 뭐냐면은 십 씨엑스 그 다음에 삼분의 일에 십 마이너스 x 삼분의 이의 x잖아. 이렇게 하니까 뭐가 보여? 뭐가 보이지? 그치? 이항 정리하고 비슷한 모양이잖아. 시그마에서 시그마 있고 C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두 개 곱해져 있는 게 나오고 여기에 십 승이고 그러니까 지수 combination 요거 그 다음에 십 마이너스 엑스엑스 다 똑같은데 뭐만 달라? 뭐만 이상해? x가 일인 거부터만 좀 이상하지. 맞냐? 일인 거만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녀석은 x가 일부터 십까지 더하는 거니까 공식을 이용을 해주려면 여기를 영으로 바꿔주고 그러니까 영부터 십까지 더해주고 빼기 x가 영일 때를 빼주면 될 것 같아. 이해하지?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f에 영을 더해주고 f에 영을 빼주고 이렇게 하라고. 영까지 다 더한 게 공식대로 되는 거니까 이항정리 공식이니까. 그래서 여기 영을 추가를 해주고 영일 때를 빼주면 되겠다 이거야. 에프 영을 빼주면 되겠다. 여기에다가 영 집어넣은 걸 빼주면 되는 거야. 자, 여기에다가 영을 집어넣어주면은 십 씨 영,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의 십 승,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영승을 빼주게 되는 거잖아. 맞냐? 영 집어넣은 거. 요걸 빼주는 거야. 요거를. 그럼 요거 계산해주면은 십 씨 영은 일이야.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의 십 승, 삼분의 일의 십 승은 삼분의 일의 십 승이지 뭐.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영승은 일이야. 얘 일 되니까 결국에는 삼분의 일의 십 승을 빼달라는 소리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럼 이건 이제 공식대로 해주면 돼. 지수 combination X 뭐 이렇게 여기 아까 이제 R이 X로 그냥 바뀐 것일 뿐 영부터 십까지 그대로 되어 있으니까 얘는 얘랑 얘랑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 이렇게 해서 십 승 해주면 되겠지. 그다음에 빼기 삼분의 일의 십 승. 근데 얘는 일의 십 승이네. 그러니까 일 빼기 삼분의 일의 십 승이 되겠다 이거지. 백사십오 번 뭐 이런 숫자를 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뭐 구해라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는 이거는 전부 아까 일 플러스 x의 n승의 전개식이 우리가 전개를 해봤잖아. 그치? 전개해가지고 이항계수의 성질을 내가 좀 증명을 해줬지. 그거를 그 식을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야. 일 플러스 x의 전개식을 이용해서. 지금 이 녀석 십일이잖아. 십일. 십일을 일 플러스 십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일 플러스 십 이렇게. 그래서 일 플러스 십의 십 승 이렇게. 그럼 이거 전개할 수 있냐 없냐? 당연히 전개할 수 있잖아. 맞지? 어. 당연히 전개할 수 있고, 지금 십, 십. 십만 보고 전개하면 될 거 아니야. 일은 역시 별로 영향을 안 주니까. 그치? 그래서 얘 전개해주면은 지수 combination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의 영승부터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지수 combination 일, 십의 일 승. 이거 이해하는 거지? 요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당연히 십 씨, 십의 십의 십 승까지 나오겠지. 요 숫자를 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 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자, 이 얘기도 예전에 했었는데, 어, 숫자는 신기하게도 예를 들어서 삼십팔이라는 게 있다고 쳐봐. 삼십팔을 오로 나눠봐. 그럼 나머지가 얼마야? 삼십팔을 오로 나누게 되면은 나머지는 삼이야. 삼. 어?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 목 말고. 자, 삼십팔을 오로 나누면은 오, 칠에 삼십오 요렇게 하면서 나머지가 삼인 거라고. <coughs> 오케이? 삼십팔을 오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삼이야. 그치? 근데 이 숫자를 니들 맘대로 쪼개가지고 각각 나눠서 나머지를 구해도 똑같거든? 무슨 말이냐면 삼십팔은 삼십 더하기 팔로 내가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 삼십을 오로 나눠봐. 삼십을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이지. 그 다음에 팔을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삼이잖아. 그래서 여기가 더하기니까 이렇게 더해줘. 그러면은 삼 나오잖아. 이렇게 쪼개가지고 나머지를 계산한 결과와 삼십팔을 오로 나눴을 때 그 나머지 삼하고 똑같다 이거야.
삼십팔을 다르게 쪼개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면 뭐 곱하기로, 곱하기로 얘는 이 곱하기 십구잖아. 그러면은 이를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야. 자기보다 큰 숫자로 나누면 나머지가 자기 자신이야. 나머지가 이. 그 다음에 십구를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지. 두 개를 곱해주면은 나머지가 팔이잖아. 근데 이 녀석을 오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고 싶으니까 자기보다 큰 거는 나머지로 못 받아들여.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는 한 번 더 오로 나눠주는 거야. 그래서 팔을 오로 나눠주면 나머지가 삼 다시 나온다 이거야. 알겠냐? 그러니까 더하기로 쪼개든 곱하기로 쪼개든 빼기로 쪼개든 어떻게 하든지 쪼개가지고 각각의 나머지를 구해가지고 계산을 해주면은 나머지가 그대로 나와. 아시겠습니까? 이거를 여러 개로 쪼개도 마찬가지. 삼십팔을 삼십일 더하기 뭐 할까? 뭐 오 더하기 이 이러면 삼십팔이지? 이렇게 쪼개. 그러면은 이걸 오로 나누면 나머지는 일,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 그 다음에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 더해주면 나머지가 삼이 그대로 나온다 이거야. 됐니? 자, 그래서 이 녀석을, 이 녀석을 백으로 나눴을 때, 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고 싶잖아? 그치? 그러면은 더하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녀석의 각각을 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가지고 더해줘도 된다 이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각각을 다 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도 돼. 자, 여기 있는 숫자는 뭐야? 여기 있는 숫자는 영이고, 아니지, 뭔 소리야, 잘못 말했어. 일이고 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일을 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그럼 일이지 당연히. 자기보다 큰 숫자로 나누면 자기 자신이 된다고 나머지는. 그래서 백을 일로 나누면 나머지는 일. 일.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냐? 십 씨, 십이, 십이란 말이야. 곱하기 십을 했잖아. 그럼 백이잖아. 백을 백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영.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있는 이 녀석은 뭐야? 십 씨 이인데 여기 뒤에가 봐봐라. 뒤에가 백이지. 그러니까 백 곱하기 십 씨 이 얼마지? 어, 십 곱하기 구, 그러니까 구, 사십오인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게 별 상관이 없어요. 자, 사십오 곱하기 백이라는 숫자거든? 이걸 백으로 나눠봐라. 그럼 나머지가 얼마지? 영이잖아.
사십오 곱하기 백이잖아. 사십오 곱하기 백. 얘는 백의 배수야. 백의 배수. 백이 곱해져 있으니까. 얘를 백으로 나누면 무조건 나누어 떨어지게 돼 있다고. 어? 삼 곱하기 백, 삼백이잖아. 삼백. 백의 배수. 백으로 나눠봐. 나머지가 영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얘가, 얘가 이미 백이거든? 얘가 이미 백인데 백에다가 뭔가를 곱했잖아. 그러면은 이거를 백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무조건 영이야. 그럼 요 바로 뒤에 있는 녀석은 뭐야? 십 씨 삼의 백의 세제곱이잖아. 이미 백의 배수잖아, 얘가. 천이니까. 그러면은 백의 배수는 무조건 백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고. 나머지가 영이라고. 그러니까 여기 뒤에 있는 녀석은, 여기 뒤에 있는 녀석은 전부 다 나머지가 영인 거야. 전부 다 나머지가 영. 됐어? 그러니까 전체를 백으로 나눈 나머지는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영 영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일이라고 해주면 된다는 거지. 됐냐? 뒤에 있는 걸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이 소리야. 백 넘어가 버리면. 이십일의 십 승을 어떻게 생각하자고? 일 더하기 이십으로 이렇게 생각하자고. 그래서 전개식을 생각을 해주자는 거야. 일 더하기 이십의 십 승으로. 그럼 얘 전개해주면 십 씨 영, 그 다음에 이십의 영 승 이렇게 시작한다는 거지. 더하기 십 씨 일, 이십의 일 승 더하기 그 다음에 십 씨 이, 이십의 이 승 땡땡땡. 이거를 뭘로 나눠? 얘를 사백으로 나누래잖아. 얘를 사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생각을 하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각각을 사백으로 나눠주면 된다는 거지. 여기 있는 숫자는 역시 일이야. 여기 있는 숫자는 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숫자는 뭐야? 십, 이십 곱하니까 이백인 것 같네. 이백. 근데 이백을 사백으로 나눠? 그러면 나머지는 이백이라고. 큰 숫자로 나누면 나머지는 자기 자신. 그래서 여기에 이백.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있는 녀석은 봐봐. 이십의 제곱이잖아. 이십의 제곱이 얼마야? 사백이지? 그래서 사백에다가 뭔가를 곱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사백의 배수야. 사백의 배수를 사백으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는 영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녀석이 나머지가 영이 되면 그 다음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백은 기본적으로 포함하고 있을 거니까 전부 다 나머지가 영이 되고 뒤에는 신경 쓸 필요가 없게 되고, 그러면은 최종적인 나머지는 이백일이 된다 이 말이야.